알리익스프레스 나만 몰랐던 가성비 낚시용품. 고처의 16수직 낚싯대 홀더 rack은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 고무 목재와 아연 도금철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아름다운 질감까지 겸비했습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12개의 표준 구멍과 4개의 확대 구멍 덕분에 다양한 낚싯대를 쉽게 보관할 수 있어 공간 활용에도 효과적입니다. 낚싯대를 쉽게 넣고 뺄 수 있는 넉넉한 간격 덕분에 사용이 매우 편리하죠. 전체적으로 강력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2024 스파터 UV 차단 낚시 셔츠는 여름철 낚시를 즐기는 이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UPF 50 플러스의 자외선 차단 기능 덕분에 피부를 보호하며 통기성이 뛰어나 더운 날씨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100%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초경량이며 수분 흡수와 속건 기능이 뛰어나 뜨거운 환경에서도 빠르게 건조됩니다. 사용자들은 이 셔츠의 편안한 착용감과 스타일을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다양한 사이즈 옵션 덕분에 누구나 알맞은 핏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름 낚시 필수 아이템으로 적극 추천합니다. 웨이커스 1, 2 야간 낚시 float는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 이 float는 짧은 눈길을 사로잡는 디자인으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쉽게 찾을 수 있어 야간 낚시에 최적입니다. 듀얼 홀 충전기가 제공되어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고 충전식 배터리가 포함되어 있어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2피스 세트로 구성되어 다양한 낚시 상황에 맞게 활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전반적으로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낚시를 즐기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시마노 밴포드 참을 수 없는 강력함. 시마노 2020 정품 밴포드 스피닝 낚시 릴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기어 비율이 5.1-6.41로 다양한 낚시 상황에 적합한 조절이 가능합니다. 특히 최대 드래그가 2.5에서 11kg으로 강력한 힘을 자랑해 대물 낚시에도 안성맞춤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릴의 부드러운 회전감과 안정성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MGL 로터와 아크 스풀 덕분에 라인 관리가 용이하고 X10 기술로 힘 전달이 매끄럽습니다. 이 제품은 내구성이 뛰어나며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이 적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결론적으로 시마노 밴포드는 성능과 내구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낚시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스트라딕 스피닝 낚시릴은 진정한 낚시 애호가들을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강력한 3에서 11kg 파워와 U+1BB 베어링으로 부드러운 회전감을 제공하며 다양한 모델 옵션이 있어 필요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ARC spool 덕분에 라인 감김이 매끄럽고 캐스팅 성능이 뛰어나며 특히 원거리 캐스팅에서도 안정적입니다. 사용 후 피로감이 적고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자랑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전반적으로 품질과 성능에서 가성비를 뛰어넘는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2023 다이와 엑셀러 LT 스피닝 낚시릴입니다. 이 제품은 최대 5 플러스 1BB 드래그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부드럽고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12kg의 베이트 캐스팅 능력 덕분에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릴의 경량성과 내구성에 매우 만족하고 있으며 해수 및 담수 모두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한다고 호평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드러운 회전과 정확한 드래그 조절이 가능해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적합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총평하자면 다이와 엑셀러 LT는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한 제품으로 낚시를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여러분의 다음 낚시 여행에 함께해보세요. 알리익스프레스 시마노? 이건 못 참지. 붐즈피싱의 브레이드 라인 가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날카로운 와이어 커터가 장착되어 있어 다양한 낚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끄럼 방지 손잡이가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하여 작업 중 안정성을 더해줍니다. 사용해본 많은 고객님들은 가위의 날이 매우 예리하다고 칭찬하며 깔끔한 커팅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바다 낚시를 즐기는 분들에게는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전반적으로 붐즈피싱 브레이드 라인 가위는 실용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낚시 도구를 고민 중이라면 한번 고려해보세요. 이 제품은 퓨얼루어의 샤프 여행용 소프트 루어입니다. 이 제품은 긴 스피닝 및 캐스팅 XFMF 액션 로드로 특히 배스와 파이크 낚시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고객들은 이 낚싯대의 경량성과 휴대성을 극찬하며 여행 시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후지 구성 요소 덕분에 내구성도 뛰어나고 민감한 피드백을 제공해 보다 정확한 캐스팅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또 다양한 루어와 잘 어울려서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결론적으로 퓨얼루어의 소프트 루어는 성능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지입니다. 낚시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2021 시마노 울트레그라 스피닝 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정말 놀라운 성능을 자랑하는데요. 하겐 기어 덕분에 내구성이 뛰어나고 부드러운 회전감을 제공합니다. 사용해본 분들은 이 릴의 긴 캐스팅 능력과 완벽한 라인 winding에 감탄하셨습니다. 특히 X10 기술 덕분에 힘이 많이 들어가도 부드럽게 작동한다고 하네요. 또한 최대 드래그가 24lb까지 가능해 다양한 낚시 상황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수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결론적으로 시마노 울트레그라는 뛰어난 기술력과 내구성으로 신뢰할 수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낚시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알리익스프레스 낚시꾼들이라면 참을 수 없는 미핀 일루전 /XUL 초경량 스피닝 캐스팅 로드는 송어 낚시 애호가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30T 탄소 섬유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0.2-0.8g의 미끼 무게에 최적화된 이 로드는 세밀한 조작이 가능해 물고기의 미세한 입질도 놓치지 않습니다. 특히 후지 및 LS링 solid tip은 뛰어난 민감도를 제공하여 낚시의 재미를 배가시킵니다. 다양한 길이 옵션으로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가이드링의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은 내구성을 높여주어 장시간 사용해도 문제없습니다. 스마트한 디자인과 탁월한 성능을 겸비한 미핀 일루전 /XUL, 이제 낚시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미핀 아웃레인지 올 초경량 스피닝 낚싯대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이 낚싯대는 30T 탄소 섬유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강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송어 낚시를 즐기는 분들께 적합하며 0.5-5G 미끼 무게를 지원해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후지링과 304 스테인리스 스틸 가이드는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조작감이 뛰어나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습니다. 길이 선택 폭도 넓어 개인의 취향에 맞춰 선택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이 제품은 경량화와 성능을 동시에 갖춘 최상의 낚싯대로 한번 사용하면 그 매력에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낚시의 즐거움을 극대화하고 싶다면 미핀 아웃레인지 우를 추천드립니다. 해피잭 낚시 루어 금속 지그는 진정한 낚시 애호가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3D 프린트된 금속 캐스트로 제작되어 뛰어난 내구성과 현실감 넘치는 wobbling 효과를 자랑합니다. 10g부터 30g까지 다양한 무게 옵션이 있어 원하는 대상 어종에 맞춰 손쉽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쇼와 스푼 베이스 디자인 덕분에 바다나 호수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많은 고객들이 실제 사용 후 큰 만족감을 표현하며 이 루어가 자신들의 낚시 경험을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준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제 해피잭과 함께 잊지 못할 낚시의 순간을 만끽해보세요.